성경책에서 기독교의 최고의 진리를 찾으라면 두 가지인데, 구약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천지창조이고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이번 주는 고난주간이고 특별 새벽기도 기간으로 다음 주 주일 예배는 부활절 예배이고 성찬식이 있습니다. 해년마다 돌아오는 고난주간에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바라볼 때 어떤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거예요. 예수님 참으로 아프셨겠다 이런 생각하는 사람도 있고, 나 같으면 못 이겼을 텐데 내가 안 당해서 참 다행이다 이런 생각할 수도 있고, 나를 위해서 고통을 당하셔서 내가 구원을 받게 돼서 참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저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나의 옛것들이 죽음과 또 예수님을 통한 회복에 대한 묵상을 합니다. 우리가 모두 좋은 집안에 태어나서 좋은 교육을 받고 좋은 것들로만 우리 삶에 채워져 있다면 어쩌면 좋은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도 제가 만나보면 그런 사람들은 별로 많지 않습니다. 대부분 깨진 가정에 무너진 환경 가운데서 자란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우여곡절을 거친 끝에 지금까지 지내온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그런 삶에 대한 보상으로 드라마를 보면서 대리만족을 합니다. 나도 저런 환경과 저런 교육을 받았다면 정말 멋진 인생을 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데 성경책을 봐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인생을 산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요즘 이렇게 예전부터 유행한 영화 엄친아 아시죠? 엄친아. 엄마 친구 아들 아시죠? 모른가요? 예. 엄마 친구 아들은 공부도 잘하고 운동도 잘하고 성품도 좋고 엄마 말도 잘 듣습니다. 또 교회를 다니면 신앙도 좋아요. 과연 엄마 친구 아들은 세상에 존재하는 사람일까요? 엄마의 상상의 산물일까요? 예. 보셨어요 혹시? 예. 대부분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녀들에게 분발을 촉구하느라 엄마가 그동안 들었던 이야기 중에 좋은 이야기만 싹 모아놓기 때문에 엄친아는 엄마가 바라는 이상적인 아들의 모습입니다. 나도 그런 아들 갖고 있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마음의 표현이 그 엄친아입니다. 또 비슷하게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친교목, 혹시 아세요? 친교목? 친구교회 목사님. 그 목사님은 40일 금식 기도를 2번 하셨고 일주일에 5일을 교회 강대상에 주무시면서 하루에 3시간 이상씩 기도하시고 성경을 100독 이상 하셨으며 신유의 은사가 있어서 병든 사람 손만 올리면 안수기도만 하면 잘 나으시고 너무 부드럽고 인자한 얼굴에 얼굴만 봐도 마음의 상처가 치유받는 그런 목사님.
혹시 그런 목사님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저에게도 좀 알려주십시오. 저도 그 교회 가서 등록하게요. 자기가 바라는 이상적인 목사님의 모습입니다. 그런 목사님만 목회한다면 나머지는 목회를 그만해야 될까요? 이런 이야기는 똑같은 이런 이야기입니다. 엄친아같이 우리 아들이 완벽하지 않으면 내다 버려야 될까요? 이런 이야기 똑같습니다. 엄친아 같은 아들은 없죠. 그럼 내다 버려야 될까요? 부족한 그 아들이 볼 때 그 엄마도 별 볼 일 없는 사람입니다. 시원치 않는 목사가 볼 때 그 성도도 카오스, 그의 삶은 혼란 그 자체입니다. 우리가 서로를 바라볼 때 부족하고 연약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악한 마귀는 항상 서로를 바라보면서 실망하고 실족하게 만듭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교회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곳이지 사람을 바라보는 곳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엄친아와 같은 완벽한 자녀가 되기를 바라고 친구교회 목사님같이 완벽한 목사님이 되기를 바라는 이유는 자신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주변 사람들로 좀 포장하고 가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좀 그 사람 덕 좀 봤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입니다. 나는 공부도 못하고 성격도 이상한데 내 자녀는 공부도 잘하고 성격도 좋고 성공해서 내 인생에 좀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아닐까요? 애들 참 잘 키웠다 이런 이야기 듣고 싶은 마음 아닐까요? 근데 그렇게 되던가요? 해보면 이런 삶의 문제점이 이런 겁니다. 자신에게 있는 문제점을 발견해서 고쳐야 되는데 자기 주변 사람들만 닥달해서 변화를 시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안타깝지만 그렇게 하면 할수록 자기 인생만 더 고달퍼지고 힘들어집니다. 나에게 주어진 삶을 내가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사람들을 바라보면 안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장로교를 만들었던 존 칼빈 목사님은 성경은 우리 삶을 비추어주는 미러, 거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을 통해 보면, 특별히 예수님을 통해서 보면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볼 수 있습니다. 온전한 예수님을 통해서 비추어 보면 내가의 삶이 얼마나 무너졌는지를 확인할 수 있고 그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가 점점점 변화되어갈 수 있게 됩니다. 고난주간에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것은 내 연약하고 삐뚤어지고 무너진 삶을 온전한 예수님의 모습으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신 겁니다. 로마서 6장 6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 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우리가 십자가에 못 박힌 이유는 죄의 종이 되지 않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말씀 보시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가 누군가를 이렇게 가리키고 지적질할 때 한 손가락 상대를 가리키지만 나머지 손가락은 다 내 자신을 가리킵니다. 우리 눈 속에 있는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엄청 열심히 들여다봐요. 교회는 뭘 바라보는 곳이라고요? 서로를 바라보는 곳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엄친아를 찾아요. 그러면서 엄친아가 아니기 때문에 비난하고 정죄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볼 때부터 자기 자신을 바라보고 자기의 죄악됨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떤 교회 중등부에 여학생 한 명이 있었는데 여학생이 담배 피다 교수님한테 걸렸습니다. 뭐 피다 걸렸다고요? 네, 담배 피다 걸렸습니다. 교수님이 여학생에게 권면을 합니다. 담배 피면 하나님께서도 좋아하지 않으실 거다. 그리고 30살이 넘어서 건강이 나빠질 거다. 몇 살이 넘으면? 그 이야기를 들었던 여학생이 30살이 넘으면 건강이 나빠진다고요? 그러면 저는 상관이 없습니다. 그냥 담배 필래요. 30살이 넘어도 사람이 사나요? 10대 초반 아이에게 30살이 넘으면 사람이 죽을 준비해야 되는 그때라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저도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어른 되면 죽는 줄 알았습니다. 30살이 넘어도 사람이 사나요? 요단강 갈 준비해야 된가요? 요단강 건너갈 30살이, 그래 30살이 넘으면 어차피 죽을 거니까 그때 뭐 건강을 위해서 담배 안 피워야 된다면 자기는 담배를 잘 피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도 50대 중반이지만 마음만은 28 청춘입니다. 아닌가요? 그렇죠. 몸만 말을 안 듣습니다. <laughs> 몸만. 마음은 똑같습니다. 반대로 제가 어렸을 때 50대가 넘으면 완전한 성숙한 어른이 되어서 고난이 와도 잘 참고 힘든 일이 있어도 가볍게 이겨내는 줄 알았어요. 50대 넘으신 분들 그러던가요? 50대의 미숙함이 20대의 미숙함과 큰 차이가 없더라고요. 50대가 돼도 미숙한 것을 20대의 미숙한 거하고 비슷하면 좀 달라진 게 있어요. 성질이 좀 죽긴 했습니다. 왜? 힘이 없어서 성질 낼 힘이 없어서 못 냅니다. 좀 덜 충동적이에요. 왜? 충동적으로 살다가 실패한 경험이 하도 많아서 약간 조심성이 생겼을 뿐 마음속에 있는 탐욕과 욕망은 여전하고 이기적인 것도 여전합니다. 우리나라 정치 상황이 요즘 시계 제로입니다. 앞이 안 보여요. 불투명합니다. 경제 상황은 미국의 관세 정책으로 혼란에 빠졌습니다. 아이들을 안 낳아서 1명 미만의 출산율로 점점 노동인구 줄어듭니다. 지금 계산대로라면 2060년이 되면 65세가 인구의 절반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 여파로 우리 교회 가정들도 경제적인 어려움이 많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면 동시에 관계도 함께 어려워집니다.
나이 50살이 넘으면 이 경제적인 어려움이나 관계 어려움을 가볍게 이겨낼 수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똑같더라고요. 나이가 해결해주지 않습니다. 경험이 해결해주지 않아요. 이런 위기를 이겨낼 만한 힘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합니다. 정확히 표현하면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 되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셔야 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1장 1절 보면 사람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갈라디아에 있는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을 명확하게 소개합니다. 나는 사람에게서 나지 않았습니다. 이걸 좀 쉬운 성경으로 말하면 나는 사람이 뽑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이나 국회의원은 누가 뽑아요? 국민들이 뽑지만 사도 바울은 자기가 사도가 된 것은 사람에게 선택받아서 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습니다. 요즘 트럼프 대통령은 매일처럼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트럼프 미디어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글을 올립니다. 그 글 한 구절에 전 세계가 요동을 칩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매일처럼 뭐라고 말하는지 계속해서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요. 인기 폭발입니다. 그래서 세계를 이렇게 흔들어 놓고 저렇게 흔들어 놓고, 하지만 그 약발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너무나 자극적인 말로 사람을 흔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그게 이제 너무 이제 무뎌지고 관심이 점점 줄어들어갑니다. 왜냐하면 트럼프 대통령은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에 그가 말한 대로 세상을 움직이지 않습니다. 처음에 몇 개월은 갔을지 모르지만 이제 점점 그의 영향권에서 벗어나가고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바울은 두 번째로 고백합니다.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닙니다. 사람이 보낸 것이 아닙니다. 내가 복음을 전해서 파송받은 것은 사람이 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내셨습니다. 특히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께서 나를 사도로 임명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임명하셨다면 하나님께서 처리하시기 전까지는 사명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어려움이 와도 힘든 일이 있어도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을 멈추지 않을 겁니다. 이게 하나님께 보냄받은 사람의 특징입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의 핵심은 하나님께 보내심을 받았다는 것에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행여 어떤 문제가 생기면 사도 바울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복음을 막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해결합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드로아에서 소아시아 지역으로 복음을 전하러 가려고 했는데 자꾸 막혀요, 길이. 그래서 사도 바울이 포기했느냐? 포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포기하지 않고 성령이 인도하신 대로 마게도냐로 복음을 전하러 갑니다. 빌립보에 갔더니 감옥에 갇히게 되었어요. 감옥에 갇히면 사역을 포기했느냐? 오히려 감옥 안에서 찬송과 기도해서 간수의 가정을 구원시킵니다.
고린도 지역에 갔더니 선교비가 떨어져 버렸어요. 돈이 없어요. 그랬더니 천막 만드는 일을 얻어서 자비량으로 계속 복음을 전합니다. 로마의 감옥에 갇혀서 이제 더 이상 돌아다닐 수 없게 되니까 사람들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사람들을 초청해서 자기가 있는 집에서 복음을 가르치고 전도를 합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에는 항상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그것 때문에 선교에나 사역에 막혔느냐 아니라 오히려 새로운 사역의 길을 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창의적인 방법으로 사역을 해 나갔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기준이 명확했기 때문입니다. 나는 사람이 보낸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고 나를 파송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명령하기 전까지 내가 멈출 수도 없고 그 문제가 있다고 내가 포기하지 않고 그 문제를 해결한다는 겁니다. 20절 말씀, 오늘 본문의 말씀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나의 인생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나는 예수님을 믿고 사는 믿음 안에서 살아갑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간다는 것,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과 관계가 깊어져 가고 관계가 깊게 맺어져 간다는 의미입니다. 약하게 사람들이 발만 담그고 문제가 약하게 발만 담그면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흉내만 신앙생활하는 흉내만 낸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게 아닙니다. 나의 삶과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완전하게 연결되었을 때 그 연결된 걸 통하여 하나님께서 흘러오는 그 은혜가 내 삶을 축복하게 만들고 축복하고 내 삶의 열매를 맺게 만듭니다. 그런 예로 하나를 들어보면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구호는 MAGA입니다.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 무슨 의미냐면 미국을 위대하게 만들자, 이게 MAGA입니다. 근데 이 구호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 저는 묵상을 해봤어요. 오랜 기간 동안 미국은 자본주의의 탐욕에 빠져 있고 마약의 쾌락 속에 미국이 침체되어 가고 있는데 이게 거듭날 수 있을까? 미국은 펜타닐로 1년에 죽는 사람이 12만 명이라고 합니다. 죽는 사람만. 마약 중독자들이 너무 많은데 월가의 자본주의 탐욕이 미국 전체를 뒤덮고 있는데 과연 그 구호 하나로 미국이 다시 거듭나서 위대해질 수 있을까?
제 생각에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인간 마음속에 있는, 그들 마음속에 있는 탐욕과 마약의 쾌락을 이길 만하게, 이길 정도의 그들 안에 신앙이 회복된다면, 그런 쾌락과 탐욕을 십자가에 못 박고 회복할 수 있다면 미국은 다시 위대해질 수 있겠지만, 관세만 때린다고 해서, 잠시 돈이 많아진다고 해서 그 쾌락과 탐욕을 이겨내고 다시 거듭날 수 있을까? 차라리 제 생각에는 깊은 침체 속에서 자신의 죄악들을 깨닫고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붙들게 된다면 미국도 다시 위대해질 수 있을까로 저는 생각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십자가 없는 영광이 있을 수 있을까? 십자가에 우리의 죄악을 못 박지 않으면서 큰 부흥과 회복과 성공이 있을 수 있을까? 고난주간은 다시 한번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한다는 것은 과거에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으며 현재 우리의 삶이 얼마나 십자가와 멀어져 있으며 앞으로 십자가를 붙들었을 때 하나님께 우리를 어떻게 회복시킬지 이 세 가지를 묵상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과거에 우리가 구원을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은혜를 어떻게 받았으며 현재 십자가와 얼마나 멀어져 있고 앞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붙들었을 때 하나님 나를 어떻게 회복할지 이것을 이 세 가지를 묵상하는 게 고난주간의 의미입니다. 우리 날마다 샤워를 합니다. 그러시죠? 우리나라 사람만 샤워한다더라고요. 내가 다른 나라 유튜브 봤더니 다른 나라 사람들은 날마다 샤워를 안 한다더라고요. 더러워서 내가. <laughs> 저도 아침 저녁으로 운동할 때마다 샤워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날마다 죄 씻음을 해야 합니다. 아닌가요? 자기 몸에 있는 때는 벗겨내면서 안에 뭐 마음속에 있는 죄악은 벗겨내지 않는, 더러워서. 구호를 외친다고 우리의 죄가 떨어져 나가지 않습니다. 결단한다고 죄가 떨어져 나가지 않아요. 십자가에 내 죄와 내 상처와 내 가난과 나의 것들을 못 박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부어질 때 우리는 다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 가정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목회를 하면서 많은 가정들을 만나보면 신앙도 대물림되지만 가난도 대물림됩니다. 참 안타까워요. 가난이 대물림되는 이유는 보고 자란 게 그것 때문입니다. 사람은 심는 대로 거둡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미래가 바뀌기 위해서 먼저 여러분이 바뀌어야 합니다. 뭐 드라마 또 이야기하겠습니다. 드라마 이야기하면 요즘 한 가지죠. 폭삭 망했다. 망했다. 내가 이제 폭삭 망했다. 저거 속았다가 아니라.
금명이 동생 은명이가 있으면 아시죠? 예, 이제는 알만한데 은명이가 자기 아들을 나무랍니다. 뭐라고 나무라냐면 니 왜 아버지 돈 훔쳐갔어? 훔쳐갔다고 막 호통치고 있어요. 그랬더니 그 옆에 있던 관식이가, 은명이 아버지가 피식피식 웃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해요. 인생은 공수교대다 이렇게 해요. 왜 그러냐면 은명이 네가 예전에 아버지 돈 훔쳐갔더니 이제 네 자식한테 이렇게 야단치고 인생은 공수부대다, 공수교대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랬더니 관식이 어머니가 아래서 <laughs> 관식이를 쳐다봅니다. 저놈이 과거에 어머니 금은폐물 훔쳐갖고 어디로 도망쳤어요? 애순이하고 부산으로 도망갔던 <laughs> 그때를 생각하며 이게 4대가 줄줄이 앉아가지고 과거에 자기들 했던 이야기들을 이렇게 다 이야기합니다. 대물림이다. 이렇게. 요한복음 15장을 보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나옵니다. 아직 말씀 드릴 때가 아닌데, 포도나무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가지는 우리들입니다. 포도나무, 포도농장의 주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원하실까? 가지인 우리에게 뭘 원하세요? 열매를 원해요. 열매를. 자, 오늘 요한복음 15장 8절 보시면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포도 농장을 못 원해요? 제가 농사를 지어보면 압니다. 정읍에 가면 포도나무가 6그루 있는데 열매를 원합니다. 열매를, 좋은 열매를 원합니다. 열매를 많이 맺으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거래요. 열매를 잘 안 맺어본 사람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열매가 뭐가 중요해요? 열심히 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열심히 하면 충분한가요? 물어볼까요? 아이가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학교에서 하위 10%예요. 성적이. 아, 열심히 했으니까 괜찮은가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부모님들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남의 이야기는 괜찮은데 내 이야기는 아이가 하위 10%야. 그럼 어떻게 해? 속 터지죠. 예, 속 터져요. 김밥 옆구리 터지죠. 속 터져요. 정말 괜찮은가요? 열심히 하면? 아니죠. 열매를 맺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죠. 올림픽은 참가의 의의가 있습니까? 아니면 <laughs> 아니, 말씀 나올 때가 아닌데 말씀 계속 넘어다니네. 예, 참가의 의미가 있습니까? 메달을 따는 데 의미가 있습니까? 예, 메달을 따는 게 중요하죠. 금메달을 딸 때까지 그 선수가 인내하고 훈련했던 과정을 들으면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줍니다. 금메달을 따는 그 한순간이 아니라 그 선수가 4년 동안 어떻게 준비했고 그걸 우리가 알게 되면 그게 우리에게 감동을 줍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처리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는 통로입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셨어요. 아무리 열심히 해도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달리기 선수가 열심히 달렸는데 1등 났어요. 근데 금메달 안 주고 실격이래요. 왜 그러냐면은 다른 사람 트랙으로 이렇게 가버렸어요. 달리다가.
실제 있었죠. 2010년 캐나다 밴쿠버 올림픽에서 1000m 스피드 스케이팅 대회가 있어요. 우리나라 이승훈 선수가 출전해서 했는데 2등이 났어요. 2등이 났는데 금메달을 주는 겁니다. 알고 봤더니 1등이 누구였냐면 네덜란드의 스벤 크라머라는 선수가 1등을 났습니다. 그 사람은 워낙 강력한 우승 후보였고 5000m에서 우승을 했어요. 너무 여유 있게 차이가 났는데 10,000m라는 게 25바퀴를 돌아야 돼요. 근데 이 선수가 17바퀴째 in lane하고 아웃 lane을 헷갈려가지고 아웃 lane을 달려야 되는데 in lane으로 들어와 버린 거예요. 17바퀴째. 그래서 나중에 보고 실격 처리가 됐어요. 그래서 2등 났던 이승훈 선수가 금메달을, 우리나라 최초의 스피드 스케이팅 1만 미터에서 금메달을 땄습니다. 어떻게? 실수로. <laughs> 상세 설치의 실수로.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있을 때 10번째 재앙, 10번째 재앙은 뭐였어요? 죽음의 사자가 온 애굽을 덮칠 때, 그때 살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려주셨죠. 어떻게 하면 살아요? 어린 양을 잡아서 어린 양의 피를 문 설주와 인방에 바른 집은 죽음의 사자가 pass over, 그냥 지나가고 나머지 집행은 다 죽음이 임하게 될 것이다. 이게 구원의 방법입니다. 하나님 구원의 방법은 뭐라고 정해놓으셨어요? 열심히라고 하지 않았어요. 열심히 하면 내가 구원하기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린 양의 피를 문 설주와 인방에 바른 집은 죽음의 사자가 지나갈 것이다. 이건 구약의 방법이라면 신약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을 것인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통하여 구원을 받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트랙을 벗어나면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구원의 방법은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성경에 정해 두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진리 위에 강하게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 에베소서 3장 17절에 19절 말씀 보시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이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믿음으로 받아들여서 그 사랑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깊게 뿌리를 박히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랑으로부터, 십자가로부터 그 충만이 흘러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공급돼야 우리가 구원받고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압전 박히듯이 박혔는가 안 박혔는가 <laughs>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바람만 한번 쏙 불어버리면 떨어져 나가버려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강하게 뿌리가 박히고 터가 만들어져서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깊이와 넓이, 높이, 깊이를 충분히 알아 하나님의 충만한 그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예수님 알아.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어. 이런 얄팍한 지식으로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어떤 구원이요? 실제적인 우리 삶에서 구원의 은혜를 체험할 수 없게 됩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받지만 하나님의 축복은 순종할 때 우리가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번 특별 새벽기도 기간에 다시 한번 십자가의 복음을 통하여 우리가 지금 현재 어디 서 있는지를 다시 확인하고 하나님께 또 십자가의 사랑에 깊이 뿌리를 박아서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은혜와 능력을 통하여 많은 열매를 맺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